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과 전문가 팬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 중 집계된 실시간 앱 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에이핑크 축하합니다. 더쇼 초이스 에이핑크 소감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이 주 연속으로 좋은 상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우선 우리 팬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네. <laughs> 어, 김영석 대표님과 최상필 부사장님, 오정원 이사님, 그리고 민재 실장님, 매니저 오빠들, 그리고 또 활동할 때 많이 도와주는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누가 있죠? <laughs>
저희 팬 여러분들이 있죠. 핑크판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남은 활동도 파이팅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더쇼 초이스 에이핑크 축하드립니다. 멋진 앵콜 무대도 부탁드릴게요.
올 여름 너무 더워서 힘들다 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더쇼가 준비했습니다.
여름 특집 더쇼 어디로 가죠?
이십사 일 영덕으로 떠나는 더쇼 여름 바캉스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실 거죠?
다, 다음 주 영덕특집 더쇼는 저녁 여덟 시에 찾아갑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저장해 주시고요. 화요일엔 젠쇼,
옌쇼
국쇼와 함께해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안녕.
안녕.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플랜에이 내근직 언니들도 고마워요. 김성혁 대표님 감사합니다.
잘 지내, 잘 지내, 잘 지내, 데이데이.
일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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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목소리가
다 같이 불러주세요. 일도 없어. 예전의 느낌 그때의 감정이 단 일도 없어.